예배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경험하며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 안에 거하는 것이 예배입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것. 따라서 예배는 우리가 인생에서 경험할 수 있는 가장 영광스럽고 기쁜 행위입니다. 하나님을 만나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시편 삼십사 편에 그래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하나님을 맛보아할지어다. 하나님을 맛보아할지어다. 하나님의 선하심과 하나님의 영광스러움이 말로 설명이 되지 않기 때문에, 어떤 단어로도 표현할 수 없기 때문에 직접 맛보고 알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경험하는 것이 우리가 지금 드리고 있는 예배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 예배를 위해 치러진 대가가 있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신 것입니다. 우리 마가복음 십오 장 삼십칠 절과 삼십팔 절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큰 소리를 지르시고 숨지시니라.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니라. 오늘 성경은 예수님께서 죽으신 다음에 가장 먼저 일어난 사건이 성소 휘장이 찢어진 것이라고 합니다. 휘장은 무엇인가? 구약의 성전인 성소에 있던 것인데 큰 커튼을 말합니다. 그 안쪽을 지성소라고 했는데 그곳은 하나님을 만나는 곳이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지성소에는 아무나 못 들어가고 아무 때나 들어가지도 못했습니다. 대제사장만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지성소는 지극히 거룩한 곳으로 구별되어 하나님을 만나는 곳이었기 때문입니다. 근데 예수님이 죽으신 다음에 이 휘장이 가장 먼저 찢어진 거예요. 가로막고 있던 휘장이. 어, 이 휘장은 자연적으로 절대로 찢어질 수 없습니다. 길이 십팔 미터, 폭이 팔 미터인 휘장은 성인 삼백 명이 들어야지 달 수 있는 휘장이었다라고 합니다. 근데 예수님이 죽으심과 함께 휘장이 찢어진 거예요. 가장 먼저. 이것이 무슨 의미가 있는가? 우리 함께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과 이십 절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히브리서는 이것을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수의 피를 힘입어 그 찢어진 휘장 사이로 성소로 들어갈 수 있다. 휘장 가운데로 예수님께서 길을 열어놓으셨다. 즉 휘장이 찢어짐으로 이젠 그 누구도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것입니다. 아무 때나 어디서나 우리가 찬양한 것처럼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즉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길을 발견하게 됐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됐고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르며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따라서 예배를 드리는 것 자체는 우리에게 놀라운 축복이고 은혜인 줄 믿습니다. 따라서 예배를 드릴 때는 그냥 드리면 되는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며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됩니다. 중요한 것은 여러분은 지금 이 예배 가운데 이 십자가를 바라보며 은혜와 감동이 있냐는 것입니다. 값없이 주어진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은혜, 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을 가슴에 품고 예배드리고 있습니까? 아니면 오늘 교회 나온 것만으로 만족하고 있습니까? 이것은 완전히 다른 것입니다. 어느덧 우리의 예배는 너무나 수동적으로 변해져 있습니다. 마치 내가 하나님 만나주러 온 것처럼, 내가 가만히만 있어도 교회가 나에게 은혜를 끼쳐야 되는 것처럼 하나님을 향해 내가 달려가고 그 마음을 드려야 되는데 그 감사와 간절함이 상실되어 있습니다. 이 자리에 나오기만 하면 우리가 하나님 만날 수 있는가? 맞아요. 만날 수 있어요. 그러나 아무나 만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잠언 팔 장 십칠 절은 다음과 같이 이야기합니다. 우리 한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다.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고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난다. 예수님이 열어놓으신, 열어놓으신 휘장 사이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누구나 하나님 앞에 나아갈 담력을 얻었습니다. 그러나 누구나 하나님을 만나고 누구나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잠언은 분명히 말하고 있어요. 나를 사랑하는 자가 나의 사랑을 입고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다. 누구나에게 열려져 있지만 누구나 만나는 건 아닙니다. 누구든지 예수의 이름을 부른 자는 구원을 얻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누구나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내 입술을 열어 예수를 고백하는 자가 구원을 얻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이 자리에 예수님이 열어놓으신 휘장의 길 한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나 누구나 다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간절한 마음이 내 마음에 있는가? 그 사람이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오늘 성경은 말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자가 하나님을 만난 것이다. 저는 오늘 이 예배에 참여하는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을 간절한 마음으로 바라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저희 교회가 새벽 예배를 매일 드리는데 한 삼십 명에서 사십 명 정도 오세요. 근데 그 중에 한 권사님이 빠지지 않고 오세요. 나이가 가장 많은 권사님인데 바로 앞에서 예배 드리세요.
한 두 주 정도 안 오셨었어요. 그래서 제가 너무 걱정이 됐는데 한 번은 이렇게 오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층에서 권사님 왜 이렇게 안 보이셨어요? 했더니 몸이 아프셔서 입원하셨다는 거예요. 아, 그럼 지금 좋아지셨나요? 그러니까 좋아졌다고. 근데 그 다음 말에 제가 충격을 받았어요. 어제 퇴원했어요, 전도사님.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제가 전도사인데 전도사님 그럼 오늘 하루 쉬셔야죠. 제가. 근데 권사님이 어제 퇴원했으면 오늘 새벽 예배 나와야죠. 영하 십 도에도 십삼 도에도 빠지지 않고 오십니다. 새벽 예배 하루 빠진다고 큰일 나지 않죠. 그분 마음에는 하나님을 향한 간절한 마음이 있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에도 하나님을 향한 이 간절한 마음을 가지게 했던 여인이 있습니다. 이 여인은 이 간절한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가시던 길을 멈추게 했고 예수님을 돌아서게 했고 구원을 얻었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오늘 이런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먼저 이십이 절과 이십사 절 오늘 본문을 함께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중에 하나인 야이로라 하는 이가 와서 간곡히 구하여 이르되 내 어린 딸이 죽게 되었사오니 오셔서 그 위에 손을 얹으사 그로 구원을 받아 살게 하소서 하거늘. 이에 그와 함께 가실새 큰 무리가 따라가며 에워싸 밀더라. 어, 회당장인 야이로라는 사람이 예수님 앞에 와서 엎드려 구합니다. 예수님, 저희 딸아이가 죽게 되었습니다. 와서 고쳐주십시오. 그래서 엎드려 구하니까 예수님께서 응하셨어요. 그리고 아이를 고치러 갑니다. 예수님이 아이를 고치러 가는 길에 사람들이 이제 구경하러 따라갔던 것 같아요. 큰 무리들이 예수님을 따라가는데 어, 우리가 볼 이 믿음의 여인도 그 무리 가운데 숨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 여인은 어떤 여인인가? 우리 이십오 절과 이십팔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혈루증으로 앓아온 한 여자가 있어 모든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가진 것도 다 허비하였으되 아무 효험이 없고 도리어 더 중하여졌던 차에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일러라. 이 여인은 혈루증을 앓았습니다. 십이 년 동안 앓았다라고 복음서는 이야기합니다. 혈루증은 무엇인가? 계속 하혈을 하는 것이죠. 아, 오늘 본문은 이 여인이 많은 의사를 찾았지만 오히려 더 고통을 받았다. 그리고 병중에 모든 것을 잃었고 아무 효과도 없었고 병은 더 깊어졌다고 이야기합니다. 또한 아마 이 여인은 이 병으로 말미암아 고립된 생활을 했었을 것입니다. 하혈을 한다는 것은 피가 계속 나는 거잖아요. 레위기에 하면 부정한 것으로 간주되었습니다. 따라서 레위기 십오 장에 보면 혈루병에 걸린 사람은 칠 일 동안을 격리하였습니다. 왜 격리하라고 했는가? 학자들은 여인이 쉴 수 있도록 해준 배려였다. 또는 위생적으로 좋지 않기에 격리한 거다. 그러니까 좋은 법이죠, 사실은.
근데 이 좋은 법이 이 여인에겐 좋지 않았던 거예요. 십이 년을 하혈을 하고 있으면 십이 년 동안 혼자 있었던 것입니다. 하혈하는 자와 접촉하는 사람도 다 부정하다고 여겼을 뿐만 아니라 레위기 십오 장에 보면 하혈을 하는 여인의 옷, 침상, 그가 앉았거나 누웠던 자리, 그녀가 만진 모든 것은 다 부정하다고 여겼습니다. 따라서 이 여인 주변에는 사람이 함께 있을 수 없었습니다. 병에만 걸린 것이 아니라 사회적으로도 단절을 당한 여인이었습니다. 근데 이 여인이 예수님의 소문을 들은 거예요. 아, 나도 예수님 만나고 싶다. 그리고 예수님께 왔어요. 어떻게 왔는가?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구경하러 가니까 그 뒤에 숨어서 따라갔어요. 그리고 옷자락에 손을 댑니다. 왜? 저 옷자락만 잡아도 내가 날 거다. 자신의 믿음이었어요. 예수님의 옷자락만 잡아도 나으리라는 믿음과 간절함이 있었어요. 근데 중요한 것은 이게 누구의 믿음이고 누구의 생각입니까? 예수님의 생각은 아닙니다. 이 여인의 믿음이고 여인의 생각이었어요. 근데 놀라운 건 병이 나은 것입니다. 우리 이십구 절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혈류 근원이 곧 마름에 병이 나은 줄을 몸에 깨달으니라. 어, 나았어요. 예수님이 고쳐주지 않았는데 나았어요. 예수님이 네 병에서 놓일지어다, 하혈이 멈출지어다, 고통이 끊어질지어다라는 어떠한 선포도 치유의 역사도 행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런데 병이 나았어요. 본문의 혈루의 근원이 말랐다는 것은 무엇인가? 잠깐 피가 멈춘 상태를 말한 것이 아니라 이 혈루병 병의 근원이 모두 고침을 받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예수님의 능력이며 예수를 믿는 자들의 능력인 줄 믿습니다. 그분은 능력 자체이시기 때문에, 또 부활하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분을 붙잡기만 한다면 그 능력은 우리의 삶에서 펼쳐질 줄 믿습니다. 예수님도 이것을 아셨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셨는가? 예수님이 멈추시고 이 여인을 찾으세요. 우리 삼십 절과 삼십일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하시니 제자들이 여짜오되 무리가 에워싸 미는 것을 보시며 손을 대었느냐 물으시나이까 하되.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둘러싸고 있었지만 예수님은 자기에게 믿음으로 손을 댄 한 여인이 있음을 아셨습니다. 그래서 멈추셨습니다. 그리고 돌이켜서 말씀하셨습니다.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냐? 아, 제자들이 예수님의 이 말을 듣고 뭐라고 했냐면, 예수님 사람이 이렇게 많은데 다 예수님 만졌어요 이러는 거예요. 어떻게 찾아요? 지금도 밀고 있어요. 누가복음에 보면 베드로가 예수님 지금도 밀고 있습니다 이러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찾습니까?
근데 예수님은 분명히 아셨어요. 예수님으로 하여금 능력이 나가도록 한 위대한 믿음을 가진 여인이 있음을 예수님은 아셨고 그 여인을 찾으십니다. 오늘 여기 수많은 사람이 예배 드리지만 여기서 이 여인처럼 예배를 드리고 있는 사람을 예수님은 찾으실 줄 믿습니다. 한 명도 그냥 지나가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어떻게 하시는가? 우리 삼십이 절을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이 일 행한 여자를 보려고 <clears throat> 예수님이 둘러보셨어요. 이 일 행한 여자를 보려고. 중요한 건 이 일 행한 여자. 예수님이 행한 일이 아니라 여인이 행한 거예요. 원문을 보면 예수님께서 이 여인을 한두 번 찾으신 게 아니라 계속 찾으면서 앞으로 나오기를 기다리고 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여인을 부르고 계세요. 앞으로 나와라. 앞으로 나와라. 그때 이 여인이 예수님 앞에 나옵니다. 아, 우리 삼십삼 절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여자가 자기에게 이루어진 일을 알고 두려워하며 떨며 와서 그 앞에 엎드려 모든 사실을 여쭈니. 아, 이 여인이 예수님 앞에 나와요. 근데 두려움 가운데 나왔어요. 왜 두려움 가운데 나왔을까요? 아, 진짜 나은 거예요. 아, 그리고 나를 낫게 하신 예수님 앞에 나가려니까 두려웠겠죠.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고. 또 하나, 자신이 믿음으로 행한 이 모험 앞에 이루어진 것을 보고도 놀라웠겠지만 이 여인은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짐으로써 최소한 두 가지의 죄를 저질렀습니다. 첫 번째 죄는 무엇인가? 아, 이 여인이 예수님과 모든 무리를 부정하게 한 것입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 여인은 격리되어 있어야 돼요. 이 여인이 손담은 다 부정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여인이 예수님을 만진 거예요. 흠없고 깨끗하신 순결하신 예수님을 더럽힌 거예요. 만진 것 자체로. 레위기 십오 장에는 이 여인과 접촉하는 모든 사람이 부정해지고 여인이 닿는 것도 부정해졌다. 분명히 나와 있어요. 근데 이 여인이 만졌어요. 두 번째 잘못은 죄라고까지는 할 수는 없지만 마태복음에 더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우리 마태복음 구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동안이나 혈루증으로 앓는 여자가 예수의 뒤에 와서 그 겉옷가를 만지니 이는 제 마음에 그 겉옷만 만져도 구원을 받겠다 함이라. 마태복음에서는 이 여인이 예수님의 겉옷가를 만졌다라고 구체적으로 얘기합니다. 겉옷. 이것이 큰 잘못입니다. 왜냐하면 당시 유대 사회에서 겉옷은 자신의 신분을 상징했습니다. 그래서 겉옷을 함부로 만지는 건 실례였어요. 지금 시대로 따지면 다른 사람 지갑 만지는 거랑 비슷한 거예요. 어, 다윗이 사울에가 이렇게 대치되었을 때 죽일 수 있었는데 죽이지 않았잖아요. 대신 다윗의 옷 갈을 잘랐죠. 근데 그때 다윗이 죄책감을 느꼈다라고 성경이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그 겉옷에는 술을 달아서 그 사람의 신분이나 지위를 나타낼 수 있게 했습니다. 즉 겉옷은 그 사람의 신분이었어요. 근데 그 겉옷을 만졌다라는 건 예수님의 신분 또한 부끄럽게 한 것이에요.
이 여인은 예수님께 나와서 고침을 받았지만 잘못을 하고 나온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께 이렇게 얘기해요. 예수님, 제가 예수님 옷자락만 만져도 나을 줄 믿습니다라는 고백으로 잡았습니다. 방금 났는데 이제 예수님께 혼나게 생긴 거예요. 죄를 지한 거예요. 근데 이 여인을 향해 예수님이 어떻게 얘기하시는가? 우리 삼십사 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예수님이 갑자기 그녀를 향해 딸이라 부르세요. 딸아. 언제 보신 적도 없는데 갑자기 딸아. 나의 자녀야. 여러분, 내 딸이 나 만졌는데 누가 뭐라고 하겠습니까? 혈루병이든 전염병이든 딸이 아빠 나 병 걸렸어 하고 아빠 안 만지려고 하면 그 아빠가 마음이 어떨까요? 가서 안아주겠죠. 예수님이 괜찮다는 거예요. 괜찮다. 내 딸이 내 겉옷 만진 게 뭐 어떻겠습니까? 예수님이 딸이라 불러주시는 거예요. 실제로 유대인 가정에서도 자녀들이 아버지들이 자녀들에게 겉옷 좀 갖고 와라 이런 심부름을 많이 시킨대요. 그래서 겉옷은 자녀들이 만지는 것은 용인되었다라고 해요. 예수님 그 문화를 아셨던 거예요. 그 겉옷을 만진 것을 용서해 주세요. 그리고 품어주십니다. 죄를 짓고 나온 여인을 주의 사랑으로 품어주시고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 믿음이 너를 구원했으니 평안히 가라. 평안히 가라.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 드린 예배 가운데도 이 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 한 주간 죄 짓고 왔어도 하나님이 우리를 고치시고 회복하실 뿐만 아니라 정죄하지 않으시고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고 말씀하실 줄 믿습니다. 따라서 예배 가운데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되는가? 더 간절히 여인과 같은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 예배를 드려야 됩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을 만나야 됩니다. 예배 드린다고 다 하나님 만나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께 나의 시선을 드리고 나가야 됩니다. 여러분, 사단이 원하는 신앙생활은 무엇일 것 같습니까? 예배 가운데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지 못한 채 그냥 습관적으로 전통적으로 교회만 다니는 겁니다. 주일 성수 온전히 안 지켜도 괜찮아요. 한두 번 빠져도 나는 크리스찬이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예배 가운데 하나님을 만났다는 분명한 고백이 없어도 괜찮아요. 예배 드렸으니까. 나는 교회 다니니까. 예수님이 나를 구하셨다는, 구원하셨다는 것은 아니까 그냥 교회만 다니고 있다면. 여러분, 이거 너무나 비참한 겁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면서 길을 내셨는데 우리가 그 길에 가만히 서서 예수님만 구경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믿음이 아닙니다. 예배를 통해서 주의 은혜와 사랑, 계획과 비전을 취해야 됩니다. 우리가 이 여인과 같은 믿음으로 예배를 드린다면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계획이 우리 안에 들어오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예배드리지 않는다면 신앙생활을 하면서 내 삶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만나지 못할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꿈과 열정 없이 그저 종교 생활만 하고 있는 성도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할 겁니다. 제 종교는 기독교입니다. 저는 교회 다닙니다. 저는 크리스찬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과 동행하는 사람은 아닐 것입니다. 운동선수가 운동을 멈추면 실력이 유지되나요? 절대 유지되지 않죠. 야구선수들이 올해 우승했어도 내년 또 우승하려고 더 연습을 하죠. 올해 우승한 실력이 남아있지 않습니다. 연습을 멈추면 실력은 퇴보하게 됩니다. 악기를 다루는 사람들이 연습을 멈추면 실력이 유지되지 않습니다. 하루를 지나면 내가 알고, 이틀을 지나면 옆집 사람이 알고, 삼 일이 지나면 모두가 알게 될 정도로 연습을 안 하면 실력이 퇴보한다라는 유명한 말이 있다고 합니다. 마찬가지로 내가 예배를 드리면서도 하나님과의 만남이 없다면 신앙은 유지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알아가는 깊이가 더해지지 않고 우리의 신앙은 퇴보하게 됩니다. 곧 우리는 세상에 물든 기독교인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교회 다니는 나나 교회 안 다니는 다른 사람이나 구별할 게 없게 되는 거예요. 따라서 호세아서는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우리 호세아서 육 장 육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하나님 말씀하신 거예요. 나는 너희들 드리는 예배를 원하지 않는다. 인애를 원한다. 변하지 않는 사랑. 그 사랑 가지고 와서 예배를 드려라. 나는 그냥 너희가 드리는 번제 그거 원하지 않는다. 하나님 그거 필요 없으시죠? 하나님 다 있는데 왜 필요하시겠어요? 나는 너희가 나와 사귐 아는 것을 원한다. 뭐 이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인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곳에서 예배 드릴 때마다 이 여인처럼 간절한 마음으로 예수님의 옷자락을 붙잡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직접 여러분을 만나주시고 여러분 각자 인생의 답을 주실 것입니다. 답은 교회가 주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인생의 답은 설교자가 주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겐 그럴 능력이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예수님께서 죽음으로 열어놓으신 휘장으로 들어가 하나님을 만나기 원하는 그 간절한 마음이 있다면 하나님은 여러분을 찾으시고 만나주시고 평안케 하시고 삶의 능력이 되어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주어진 것이 있다면 저와 여러분이 예배를 드릴 때 최선을 다해서 예배 드릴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다음 주부터는 예배 시간 절대 늦지 마십시오.
이거 습관이에요. 어쩌다 오늘 한 번 늦으신 분들은 제가 죄송합니다. 근데 왜 늦으면 안 돼요. 만약에 누가 여러분 만나고 싶어 하는데 매주 십 분씩 늦으면 여러분 그 사람 만나겠습니까? 여러분 인생의 가장 귀한 분과의 만남이 이루어진 것이 예배입니다. 우리는 이 예배 가운데 하나님 나를 만나달라고 이 여인처럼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간구하며 하나님을 만날 준비를 해야 합니다. 아니 더 나아가 우리 빛의교회 예배가 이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충만함으로 말미암아 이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중보해야 됩니다. 시름하고 지쳐있고 낙심한 사람이 이 자리에 앉기만 해도 주님 만나게 해주십시오라고 저와 여러분이 이 예배의 중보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때 하나님은 우리 교회를 통해서 정말 이 세상을 변화시킬 줄 믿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놀라운 일이 시작되는 시작점입니다. 여러분 예배 성전만 들어가는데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느껴지는 걸 경험해 본 적 있으신가요? 아, 전 여러 차례 있어요. 제가 밴쿠버에서 선교사 사역할 때 어, 열여섯 명의 선교사들과 함께 사역했는데 어, 새벽 예배를 도 최선을 다해 드렸어요. 삼십 명 모이는 선교 예배당이 삼백 명 모이는 새벽 예배가 됐어요. 교민들이 한국이었으면 삼천 명, 삼만 명 모이는 것과 같대요. 근데 다 예배 시간 십오 분 전에 앉아 계세요. 다 기도하고 있어요. 들어가기만 해도 뭐가 느껴져요. 제가 그냥 찌릿찌릿 이런 게 아니라 정말 하나님 여기 계시구나. 찬양 한 곡 하면 성도들이 불과 같이 찬양해요. 우리 모두가 다 그렇게 예배드리면 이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날 줄 믿습니다. 가만히 와서 앉아갖고 저에게 은혜를 끼쳐주십시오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오늘 보십시오. 이 여인이 행한 일, 이 여인의 믿음을 보고 예수님은 계셨지만 수많은 무리는 구경했고 이 예수님을 믿음으로 잡은 여인은 한 명이었어요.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예배드릴 때 하나님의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이미 그분 자체로 영광스럽고 우리가 아니라도 온 우주 만물을 통해 찬양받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필요하지 않으세요. 아무도 필요하지 않으세요. 저도 필요하지 않으세요. 우리의 예배도 필요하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이미 산과 바다와 돌멩이들이 그분이 창조하신 모든 것들을 통해 찬양받고 계세요. 근데 중요한 건 무엇인가? 우리가 필요하진 않지만 그분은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가장 좋은 하나님의 거룩한 품 안으로 들어오라고 자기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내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고통스럽게 죽으신 다음에 휘장을 찢으신 거예요. 이제 그 안에 서 있는 우리가, 아무 공로 없이 그 안에 서 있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음 주가 우리 교회 육 주년 예배입니다. 목사님께서 빛의 교회는 예배드리기 위해 세워졌다라고 저한테 말씀하셨습니다. 뭐 하려고 세워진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려고 세워졌다. 우리가 육 주년을 감사하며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것, 최선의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립시다.
하나님이 우리를 받아주실 줄 믿습니다. 아무것도 아닌 나를 사랑하신 주님. 목사님이 안 계셔서 제가 목사님 대신해서 이번 주에 설교를 많이 했습니다. 어, 쉽지 않았습니다. 하루는 설교하고 내려오는데 목사님이 다시는 어디 안 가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가고 싶어요, 목사님 계시면. 아, 근데 이거 방송의 편집을 좀 네, 이스라엘에서 지금 보고 계실 수도 있는데 갑자기 말리네요. 제가 목사님 보고 계실 것 같아서. 근데 여기서 앉아갖고 설교하고 내려와서 기도하는데 어떻게 내가 지금 설교를 하고 있지 이 생각이 막 드는 거예요. 야, 나 같은 사람이 어떻게 설교를 할까? 더 놀라운 건 왜 내 설교를 다 듣고 앉아 계실까, 성도님들이. 뭐가 은혜가 될까? 나 같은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주의 길을 갈까? 하나님 날 왜 쓸까? 제가 영어를 잘 못하는데 nothing이란 단어가 떠올랐어요. 하나님, 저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아무것도 아닙니다. 근데 그때 제가 좌절감을 느끼거나 낭망하는 게 아니라 아무것도 아닌 나에게 모든 것 되어주신 하나님의 품이 있었습니다. 아무것도 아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힘입어 하나님 앞에 서게 됐습니다. 그 하나님 앞에 감사함과 믿음으로 예배드리면 주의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미치게 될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예수님은 이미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 나아갈 산 길을 열어놓으셨습니다. 우리는 아무 공로 없이 그 위에 서 있습니다. 찢어진 휘장 사이에 있습니다. 이제 이 여인처럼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한 사람도 외면하지 않고 둘러보시며 찾으시고 그 사람을 위로하시고 그 사람에게 필요한 것을 채워주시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죄를 범했을지라도 그분이 깨끗게 하시고 씻겨주시고 품에 안아주실 줄 믿습니다. 이 성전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자들이 충만한 성전이 되어서 주의 임재하심이 넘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